여기요. 수고하셨어요. 자, 준비하실게요. 잔발. 자, 발 움직일게요, 발. 움직이다가, 자, 좀 더 멀리 보고, 자, 왼발 딛고, 왼발 딛고, 다시 발 딛고, 다시, 다시. 자, 준비. 자, 스윙 한 번에 가요, 한 번에. 자, 흔들리지 않게. 공 보면서 타점 앞이요.
좀 더 보내면서. 다시. 좀 더. 아헤이, 다시, 다시. 저, 끝에를 좀 더 눌러줘요, 끝에를. 다시 보내다가, 보내다가. 저. 다시. 나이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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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빼고. 빨리 빼고. 빨리 빼고. 빨리 빼고. 빨리 빼고. 빨리 빼고. 세 개 더. 그렇죠. 그렇죠. 자, 백핸드 갈게요. 빨리 빼고, 딛고, 스윙, 쳐. 다시 엉덩이 빼지 말고 허리 돌려요. 허리 돌려요, 허리. 그쵸? 그렇죠. 나이스. 그렇죠. 자, 스윙 어깨 위로. 그쵸? 어깨 위로. 허리 돌아오면서, 쳐.
어깨 위로, 어깨 위로. 자, 스윙 어깨 위로 돌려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돌려야 돼, 돌려야 돼. 그렇지. 라켓을 돌려요, 라켓을. 그렇죠. 자. 빨리 빼고, 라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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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세 개 더 갈게요, 세 개. 하나, 둘, 때려요. 에? 엉덩이 빼지 말라고 항상 얘기했었어요. 그래, 라켓 하나 더. 라켓 자꾸 여기로 꺾이면 안 돼. 올라가줘야 돼요. 이 라켓을 돌리려고 해야 돼요. 라켓 머리를. <laughs> 자, 포백 갈게요, 포백. 어깨 위로 스윙. 발 잡아놓고 정확하게, 정확하게. 잡아놓고 정확하게. 스윙 정확하게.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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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라켓 뒤로 더 빼고, 더 빼고. 그렇죠. 라켓 뒤로 더 빼요. 자, 빨리 빼고. 발 딛고, 스윙. 빨리 빼고, 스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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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확하게. 자, 스윙.
잡아놓고, 그렇죠. 잡아놔야 돼요. 그렇게 발 잡아놔요. 그렇죠. 잡아놓고 때려요. 다시 잡아놓고, 잡아놓고, 좋아요. 하나씩 더. 자, 잡아놓고, 왼손. 오케이. 백핸드 훨씬 좋다. <laughs> 발리 들어오세요. 자, 바로 포백 갈게요. 쭉, 다시. 앞에서 맞추세요. 저 맞춰요. 맞춰요. 눕히지 말고, 나 누르면 안 돼요. 라켓면 좀 열어주고, 앞에서 이런 거 눌러야죠. <laughs> 자, 하이발리 한번 갈게요. 하이발리. 준비. 타이밍 맞춰서 발리 길게 잡아줘야 돼. 길게. 저 위에서 길게. 그렇지, 위에서 길게. 그렇지, 위에서 길게. 그렇지, 스윙 위에서. 저 타이밍 잡아주세요. 자, 좋아요. 좋아요. 길게. 그렇지, 길게 보고. 그렇지, 길게 보고. 좋아, 하나씩 더. 딱, 여기까지. 오케이. 자, 뒤로 나가셔서 총 8개. 아, 9개, 9개. 9개인데, 포핸드, 백핸드 랜덤이고, 어프로치만 포핸드 때리고 들어와서 발리도 랜덤인 거예요. 4개, 하나, 4개예요. 자, 준비.
오케이. 좋아, 좋아. <laughs> 다시. 오케이. 한 번 더, 한 번 더. 아, 좋아요, 좋아요. 랠리 갈게요, 랠리. 준비. 다시, 다시. 아! <laughs> 와, 튼튼해. 와, 깜짝이야. <laughs> 완전 정타로 맞았는데. <laughs> 붕 떠서 뒤로 한 발 갔어요. <laughs> 나이스. 잘 눌렀어요. 잘 봤는데 좀 더 올렸어야지, 면을. 그죠? 다시요. 허리! 너무 빨리 오픈되면 안 돼요. 너무 빨리 오픈되면 안 된다고. 미. 다시. 나이스. 잘 받으셨어요. 빨리 빼고. 따닥. 아, 길다. 다시요. 나이스.
<laughs> 다시, 다시. 준비. 다시. 나이스, 나이스. 아, 다시, 다시. 빼고, 스윙! 잡아놓고, 다시요. 잘 잡아놓고 때릴게요. 자, 빼고, 자, 자, 잡아놓고, 다시. 야! <laughs> 자, 두 개만 더, 두 개만. 다시. 다시, 다시. 잡아놓고. 자, 계속 해봐요, 계속. 자, 빼고. 자, 이거 가지고 하셔서 서브를 넣으세요. 서브 넣으면서 앞으로 대시하는 거예요. 발리. 알겠죠? 서브 넣고 앞으로 들어와서 바로 발리 준비해요. 네, 발리. 스트로크 말고. 자, 이쪽으로 넣으시면 돼요. 발리 들어와서 준비! 랜덤, 랜덤. 그대로, 그대로. 준비! 한 번 더, 이거까지! 오케이. 네.
넣자마자 빨리 뛰어들어야 돼요. 공 보면서. 공 보면서 땅, 땅, 쳐, 땅, 쳐. 가요, 가요, 가요. 그렇지. 좋다, 좋다. 들어와서 공 봐요. 저 공 봐요. 아쵸. 다시 하나 더. 오케이. 낮은 볼, 낮은 볼. 자, 한 번 더요. 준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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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보세요. 자, 나이스. 자, 리턴 받을게요. 리턴, 리턴. 제가 서브 넣어드릴 거예요. 옆에 서서 리턴 받을게요. 자, 포로 넣어드릴 거니까 이쪽으로 좀만 더 오실게요. Down the line 공격하시는 거예요. 준비. 다시. 아, 다시, 다시. 준비. 때려요. 아, 다시. 준비. 잡아놓고 몸을 더 돌려보세요. 몸을 더. 몸을 더 돌려놓고 때려야 돼, 더. 준비. 다시. 그렇죠. 아, 다시. 체중 이동. 자, 반대발의 체중 이동을 잘해야 돼요. 오른발로 잘 갖고 있다가 때리면서 들어가야 돼요. 준비. 그렇죠.
그렇죠. 그거, 그거. 좋아요. 잡아놓고, 그렇지. 잡아놓고, 그렇지. 좋아요. 오케이. 자, 좀 더 파워 실어서. 힘있게, 힘있게, 힘있게. 힘있게. 그렇지. 좋아요. 힘있게. 그렇지. 오케이. 아, 다시, 다시. 자, 두 개만 더요. 집중. 라스트. 때리고. 다시. 더 사이드 볼게요, 사이드. 하나만 더, 하나만 더. 떴어요, 떴어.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복식할 때 포 쪽 쓰면 되겠다. 복식할 때 포 쪽 쓰면 되겠어요. <laughs>